그렇지.
그냥 자연스럽게 공을
너무 급하게 들어가다.
실수만 안 하면
아,
누구랑 제가
어, 정리됐다.
저 코치님
어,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야, 너무 졌어, 너무 졌어. 야, 25대 13인가?
졌다고?
그 앞판에 결승까지 갔는데.
그렇게 지고 나왔 13으로 지고, 이건 13으로 지고 나왔다고?
어.
왜 나와?
아니, 형님 뭐를 다 파악한 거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하잖아.
맞아.
이제 이도저도 안 되잖아.
스타일 지인지기 받고 나니까 안 받고.
그러니까 이 앞에 이렇게 들어놓는 거를 안 나가고 기다리고 있다 다 따먹잖아. 뒤로 오는 거 낙선이가 받아주고 앞에서 다 따먹잖아.
이영 씨가 낙선한테 뭐라 더라? 오늘처럼 잘 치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그만 빨리 신발 벗으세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 <laughs> 아이고 내가. 아이고.
낙선아, 비도 오는데 가자.
밖에 비와.
곡간 너네 집 곡간 털러 가자. 지들.
다 그렇, 우리만 그렇대, 다 그렇대.
금요일이고 비 오고.
체육관.
거의 다.
거의 다 그렇대?
네.
야, 하긴 지금 오래 걸렸어. 다 던져서.
지금 막 대구에서 또 크게 터져 한 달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다 있어, 가자.
나 성경 처음 살아봤어.
아이고 가자.
이쪽으로만.
차 걸려?
하나 놓고 와야 되는데?
놓고 와야 돼? 그러면 미나야. 미나야. 그런 소문도 났다.
아, 뭐 사람들이 그 신호위반 이렇게 직구입으로.
아니, 저기가 교육관인데. 교육관인데.
다 벗어놨지.
그지? 맞아, 그거 있어.
어? 그거 다 쓴 거잖아. 응. 어, 약속 있게. 누구? 응, 아니 거기는 술 안 먹는데. 저기. 채워야 되지. 저기 누구지? 응, 경호가 아까 시켜놓고 경호가 갖다 데려오고 올게. 쳐놓고 온대. 시켜놓고 있어.
참 잘하겠다, 오늘.
내가 잘 쳐도 자신이 아니야. 그러니까 편히 쉬세요. 어떻게 B급을 이겨?
아까 나하고 뭔 생각으로 살았어, 저기. 저기 주먹 나하고. 아까 내가 저 상가집까지 했는데 내가 누구랑 살았었어, 그럼?
아, 나 레슨 받을 때.
아, 레슨 받을 때구나.
저기.
군인들?
어.
아, 군인들 그렇지.
지금 여러 개
그런데 골프장에서.
아, 나랑 연옥이랑 살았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결승까지 갔구나.
거기들은 일반인들은 다를 거 아니야.
내가 우리가 2세트 25대 14로 이겼나?
에? 일반인들은 다 맞지, 그 말을.
3세트가 25대 26 이겼어.
그렇지. 근데 일반인들은 다 이쪽 날씨 좋아서 여기로 정하는데 뭐.
결승에서.
어. 그 요즘 그래서 할인하잖아,
파악을 못해서
안 오니까 잘.
어저께 그때 그러더라. 파악했다고. 저러는 거 들었어. 자기가
그렇지. 근데 지금은 여기 할인하고 그래서
가서 얼굴 한번 씩 비치고 가.
얘가
<laughs>
가격 메리트가 지금 별로 그렇게 없어.
편집하는 것 같은데? 아니 왜 그래 자식이?
타서 그래, 타서 그래.
예.
이거 쳐서?
아니, 타서 그래.
그리고 이제 맨 그 카트비 비싸게
작업한 거.
저기 로션을 많이 발라야지.
붙어서 그거 카트 붙어서 카트비 안 올리고 한다고 하면 그러면 괜찮거든 내가.
예. 오. 저 수비. <laughs> 저게 왜 그런지 알아?
아니면 그거 한다고 하더니 또 아직
이걸 해야 되는데 자꾸 이 수비를 자꾸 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비는 거라니까. 내가 누누이 내가 얘기하는 거야.
맞아. 앞으로는
백으로 해?
그래가지고
그럼, 예.
백으로 팔이 이렇게 올라오나 이거?
근데
팔이 이렇게 올라오지.
나는 있잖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안 때리는 거야. 그럼 올리려면 이미 늦어. 그래서 항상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습관이 안 들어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습관이.
어제 저가 때릴 것 같아.
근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준비해.
그리고 저게 있어.
근데 뜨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하려고 늦어버려.
이렇게 잡았으면은 공을 이렇게 앞에 올 때 치야 되는데 여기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이게 기다려주는 거야.
그래서 이 팔이 좀 많이 팔을 구부리지 말라고.
습관 돼가지고 올 때 앞에서 쳐요. 기지형. 공 기다리니까 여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리니까 못 친 거잖아.
펴고 있어야 돼.
앞에 있을 때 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적당히 앞에, 너무 앞에도 안 돼요.
전화해놔야겠네.
적당히 앞에.
라켓 뺏길까 봐. 아, 그걸 해야 되는데 너무 잘해서 내가 쉬질 못하겠어. 저 사람한테.
누구?
저도 저 에코버 하고 싶은데 내가 미안해. 나랑 둘이 살고? <laughs>
어디?
그러면 내가 여기 내려 들어가지.
아,
아, 영자 씨한테 이 크로스한테 크로스로 다 뺏겨. 괜찮으세요? 들어가니까 내가 빨리 가도 못 먹어.
여보세요?
안 들어오면 뭐 그렇지 막 살짝 대기만 하고 넘어가.
예, 그 서평 옆이죠?
대신 그 들어가는 것도 보고 들어가야 돼.
아, 서평 옆에죠?
무조건 들어가야 돼.
자, 하나만 좀 시켜줘, 신발 여기 서산중학교 체육관 있으면 가져가요. 예. 예, 그래요. 예. 예, 포장해요. 제가 가져갈 거예요. 아이고, 힘들어.
어서. 뭐야?
어, 그러니까요.
이야.
들어가.
아니, 보기보다 유연해. 허리가 90도 꺾이네.
그래서 정말.
회장님 김념의 사나이예요.
그냥 간다.